몇 시간 촬영이 가능해요? 한 번?
배터, 배터리 하나로 그 한 시, 아, 두 시간 얼마다 이백 시간? 아, 이백, 이백 분?
이백 분?
그러면은
백 분?
이백 분?
육삼십팔이잖아.
네.
세 시간 하고 이십 분 정도.
어.
어.
벌써 시작했어?
오, 액션 쓰리 디제이아이. 아.
육십사 기가면은 얼마나 정, 얼마 정도 차 녹화가?
액션 쓰리. 얼마?
육십사 기가면 얼마 정도 녹화가?
어, 이게, 이게 그 압축을 하잖아.
어.
영상 찍으면서 바로 압축을 하거든. 그리고 얼마 차이가 안, 이게 안 돼.
육십사 기가면 하루 종일 찍을 수 있는 거야?
넘지. 여기 나와. 이 메가수가 딱 나오거든. 니, 네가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그게 메모리에 이게 화면에 딱 나와. 근데 어저께 오전에 계속 찍었잖아.
어.
근데 얼마 안 줄어. 위에 저거 빔자리 마크
어.
내가 불러줄 테니까 저기 양쪽에 노인네랑 서서
어.
이게 아래 위로 찾아야 되거든.
어.
빔자리가.
도면 저기 갖다 줄게. 여기 도면 있거든. 저 안에?
아야, 아야.
두 개 보면 편하잖아. 위치.
네, 갖고 올게.
당연아.
네.
두 분이서 하셔야죠. 태영이 형이랑 같이 먼저 capping 먼저 하고,
capping하고
홀다운 시켜야 돼. 예, 홀 다운 같이 해주시면.
예. 좀 더 될까요?
저는 사다리 하나 더 꺼내주세요.
여기 양옆에 서가지고 내 불러주면은 마크. 빔, 빔자리부터 마크할게. 빔 설치하고 그 다음에 조이스, 조이스트는 그때 갈게.
어. 바운더리 하고. 어.
저기 뭐 줄 친다.
줄? 저거 줄, 쟤네 저, 저거 하고 있잖아.
줄 지금 못 이거 이거 줄 쳐놨어. 못 들어가.
야, 또 저기서 또 한 새끼 잡나 보다.
아, 또 안 새끼 또 아침부터. 씨.
서 있다, 서 있어, 헬기가.
오케이. 이쪽에? 아니, 뒤에서부터.
걸어서, 어, 끝에서, 끝에서 걸어가지고,
어. 백육십.
이 밀리미터 짜리요?
이천, 이천이백칠십의
구일구칠공.
진행 방향으로 더블.
팔십이 아니라?
어? 뭐가?
아, 월후에 타냐고?
이거 이거 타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야. 이천이백칠십 진행 방향으로
더블?
더블. 오연이도 했어?
잠깐만.
거기까지 wind beam이야.
어.
근데 여기 하, 하나가 막한 거에서 하나가 더 가야 돼. 사십오가.
일로.
어, 근데 그게 strip이 세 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마크 좀 해줘. 너는 아니고.
음.
어,
여기에 strip이 세 개가 들어간다고?
어, 세 개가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하나는 boundary를 잡고 두 개는 wind beam을 잡아야 돼.
사백십이 아까 센터라 그랬지?
아니, 똑같아요. 형님 사백십 긋고 이쪽 방향으로 X 그으면 돼요.
어. 두 개를 해야 된다고?
네.
아, 그리고
어떻게 했어?
여기가 사백십이고, 그래서 여기, 여기가 위-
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 이거는 어, 줘봐. 그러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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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가 사백십인 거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니까 얘는
Wind beam이 거기서 끝나고.
어, 여기서 끝나고 얘는 그러니까 strip은 세 개가 들어가야 된다고.
아, 그 저게 나무는 아니고, 아, 저거.
아니, 저거 육백짜리 그거 빔이 들어갈 거야. 이제 팀장님 요쪽으로 서고, 오연아.
나 이거 넘어가야 되나?
아니, 너는 거기 거기 있는데
얘기해봐.
잠깐만. 잠깐만.
너 시작하고 끝났는데 몰라 그러는 거야?
아니, 잠깐만. 어? 내가 씨발 마크를 잘못했나봐.
왜? 지금 세 개 했잖아, 여기. 하나, 둘, 셋. Wind beam 끝나는 것까지 했고.
여기 마크가 어디, 여기서 됐어?
아니, 저거 wall.
여기?
월 위에서 재야지.
어. 그 wall에서 끝나는 거고, 거기가 들어가는 데고, 그 다음 거.
그게 load bearing이잖아. 팔십.
거기서 오, 오프닝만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 아니다. 내가 막, 내가 잘못 불러줬어.
그거 잘못 불렀다고?
어, 거기 지금 거는 맞는데 요거 세 개가 틀리네. 음. 내가 잘못 불렀어.
아, 월 위가 아니라고?
어, 쏘리. 다시 불러줄게.
어, 저건 저 위에 맞는데?
그럼 저쪽도 마찬가지잖아.
어?
저 위에 월 맞는데 여기 월이랑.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못, 그거 아니야. 잘못 불렀어.
아, 일단 제 기준점 오픈을 계단실 올라가.
어, 그거부터 해줄게. 삼, 삼팔사공.
내가 팀장님 여기서 삼백 가면 돼. 삼백. 그렇게 계산했어. 삼백. 어, 거의 삼백. 아니 아니. 어. 어, 삼백. 어. 네, 그 계산했으니까 앞에 삼백만 빼놓으면 돼.
어, 네, sign on side. 저기
왜?
안전요원 왔어요.
야, 이씨, 대가리 왜 안 쓰고 있어? 카인가오라야?
명현아, 그때 너랑 얘기했던 아저씨 아니냐? 아닌가? 저 아저씨 아닌가? 아니, 그거를
아니, 왜 이렇게 많지, 긴 게? 이거 잘라 쓰라고 이렇게 보낸 거야?
오늘 안 왔어?
안 왔어요. 세 개 아직 돌았어.
너 우리가 안 와서 그냥
아니, 긴 게 왜 이렇게 많어?
아, 누구야?
너무 많이 왔는데? 긴 게 너무 많이 왔는데?
긴 게 너무 많이 왔어?
아, 씨부랄 깜짝이야.
오늘 가벼운 거라 다행이다.
가볍기는 씨 빔인데! <laughs> 빔이 떨어졌는데.
아니, 그거 아니에요, 조이스.
<laughs>
<laughs>
한 방으로 가시게? 어? 아, 한 방으로 가시게. 여기는 조절한 거 가고.
다 걸었어?
오케이. 어, 저기는 왜 안 걸려있지?
아우 씨발.
형아, 너 아까 케이오 왔을 때 하이바 벗고 있었어?
아니? 왜?
제리라고, 제리라던데?
어?
제리가 하이바 안 썼다고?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아?
어?
내 이름을.
형한테 전화했대.
근데 뭘 내, 이 씨발 족 같은 게 지 씨발
사진 찍어서 보낸 거 같은데?
장난치나 씨. 어?
사진 찍어서 보낸 거 같은데?
그래 내가 안, 안 쓰고 있는 적이 어디 있었어 내가.
그러니까. 우리 쉴 때 찍었나 저기서?
어?
우리 쉴 때?
여기서 쉴 때?
어.
씨. 어?
개새끼네?
아니요, 그 전에 했겠지.
아니 그 전에 제 하이바 쓰고 있었지. 카메라
나 여기 와가지고 다 카메라 찍고 있, 그 아니 그 하이바 쓰고 있었어 첫날부터.
여기 우리 여기 앉아 있는 걸 찍었다고?
장난하나 씨.
그럼 씨 너도 안 쓰고 저도 안 쓰고 세 명 걸려야지.
거의 다 준비됐어?
어.
일로 와봐 한 명. 못 들어 내가 이거.
거기
긴 거부터 하게?
왔더니 wind beam이 high span이야. 그냥 일자로 그냥 가면 돼.
여기는 잘라야 되잖아.
왜 잘라?
그 스트레이트로 쭉 간다고?
아,
그리고 중간에만 하나 요만큼 놓고.
아, 그러니까 wind beam이 없어.
아, 없다고?
보니까 확인하니까 wind beam이 high span이야. 그냥 그냥 일자로 가면 돼. 어.
아, 상관없이 그냥 가면 된다고?
아, 어. 그거 얼른 놓을까?
잠깐만.
이거, 이거부터?
어, 누가 누가 이거.
저 X자에도 해놨어?
뭐 센터로 다 놓은 거야?
여기 안 빼놨네. 여기 긴 거.
아, 그거 저기 박아가지고 꽂.
이거는 박아가지고 꼽자고요.
어, 박아가지고.
여기 뒤에 꼽게 밑으로.
어, 어, 어. 아예 길게 해버리게?
아이, 길게 하려고 그랬겠지. 저기도 옆에 지나서 하나 있잖아요. 저기도 두 개. 어, 저기 두 개도 빠져 있네.
여기 월 타는 거, internal wall 타는 거 아까 나중에 놓쳤네.
그래, 나중에 쪼 그 빔 눌 때 꽂아서 놓.
나중에 넣으면 돼, 나중에.
어. 그거 얼로 얼로 올릴 거야.
일로 올려, 바로 일로 이쪽으로.
어, 여기 여기 월로 들어가가지고 월에서 올려.
어, 저거 긴 거
어. 긴 거 두 개 잘라놨어.
올린다고?
저 월로 통과시켜가지고 안에서 올린다고, 안에서. 어. 겁나 무거워 이거. 씨.
세워, 세워.
세워.
세우는 게 나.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우와, 씨.
야, 세워. 그걸 좁히지 말고. 거기다, 야, 그거 또 무너지는 거 아니야? 거기다 올려놔. 야, 그거 무너진다.
좀 뒤로 와서 들었어야지. 야, 맨 앞에서 들어.
아니, 세우라니까, 씨. 야.
올려, 올려, 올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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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그냥 밀어도 돼?
위로.
어, 무너져 안 돼.
야, 저것도 빠지겠다, 야.
와, 씨발 존나 무거워.
너 한 사람 거 들어가, 하나만.
자, 들어갑니다.
와, 씨.
아씨.
겁나 무거운데 이거?
깠네 이거.
하나, 둘. 어우.
으쌰, 으쌰.
또 들어가서.